이 한심한 녀석들아! 너희는 평생 일만 하고 살아야 한다. 바로 나, 토레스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지배자는 필요 없소. 어서 물러가시오. 뭐라고? 내 명령을 거부하겠다는 거냐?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laughs> 여기 있다. 이제부터는 내가 법이거든.
작전대로 토레스가 거북이들을 장악했습니다. 이제 거북이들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거 좋은 소식이군. 이번에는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된다.
걱정 마십시오.
오늘이 수지 생일이었다니! 파티해야지, 파티!
아, 그럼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걱정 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수지야, 우리를 친구로 받아주고 늘 함께 지내줘서 고마워. 그리고 우리 모두 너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널 위해 준비한 우리의 선물이야.
<laughs> 고마워, 볼트. 고마워, 얘들아.
수지의 생일을 위한 지상 최대 쇼! 즐길 준비 되셨나요? 초대 가수 맥스가 부릅니다. 오, 수지.
오, 수지, 내 사랑, 너의 사랑, 수지.
<laughs>
내가 왜 이런 걸 해야지? 난 안 해.
무슨 소리야? 진짜 잘 어울려. 할 수 있어, 쌤이. 우리 입장 바꿔 생각해봐.
용기를 내봐! 우린 할 수 있어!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합동 공연! 해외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세계 최고의 싱어 볼트!
긴급 출동이다.
마음을 녹이는 매혹의 춤꾼 루시!
이동하자.
그리고 밥만 먹고 공연 연습만 했다는
어.
긴급 사태다. 지금 토레스라고 하는 거북이 악당이 나타나서 다른 힘없는 거북이들과 주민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정보가 입수됐다.
에이, 느릿느릿한 거북이쯤이야. 저의 빠른 속도로 금방 제압할 수 있어요.
방심하면 안 된다. 거북이 악당 토레스는 다른 거북이와는 다르다. 스피드도 빠르고 무엇보다 엄청나게 단단한 등껍질을 가지고 있다. 이 등껍질의 강도 실험 영상을 입수했다.
우와, 엄청 세다.
<clears throat> 아무튼 엄청나게 강한 등껍질을 가진 위험한 악당이니 조심하도록. 출동!
네, 알겠습니다. 미니특공대 변신! 변신! 이차!
최강 전사 미니특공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최강 전사 미니특공대.
네가 뭔데 나서는 거냐? 아무래도 혼이 좀 나야겠군. 너희들이 이 지역의 미니 특공대인가? 감히 날 방해하다니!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이 녀석!
할아버지를!
너 어른한테 이러면 안 돼! 학교에서 뭐 배웠어?
아, 알게 뭐냐? 그런 건 관심 없다고!
우리가 가르쳐주자, 맥스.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른 공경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빛의 권총, 소환! 자!
시끄럽다!
바람의 검, 변신! 이 녀석! 자! 불꽃의 활, 변신! 자! 자!
세미!
내 이놈!
자!
너무 강해. 도저히 저 등껍질을 뚫을 방법이 없어.
<laughs> 자, 이제 마지막이다. 각오해라. <laughs>
이대로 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 미니 특공대를 도와야 해. 여러분, 언제까지 껍질 속에서 겁쟁이로 살아갈 겁니까? 지금 미니특공대 대원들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쳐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도 용기를 내서 미니특공대 대원들을 도웁시다. 내가 먼저 갈게요.
도웁시다.
맞아요. 우리도 도웁시다.
거북이들이
거북이들이 우리를 위해서 용기를 내고 있어.
우리도 힘을 내야 해.
이 녀석들이 감히!
힘을 내요, 미니특공대! 우리가 있잖아요!
친구들, 보고 있나? 거북이들의 용기를! 이제 반격 시작이다! 불꽃의 활 변신! 태양의 화살 준비! 태양의 화살 발사!
아직 끝나지 않았다. 토레스, 어둠의 힘을 너에게 주마. 자!
파스칼, 그래도 소용없다. 자, 우리도 특공카를 부르자. 특공카 출동! 출동! 저 녀석은 등껍질만 조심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자, 한번 공격해볼까?
<laughs> 가소롭다.
하하! 이겼다!
잠깐! 위험해! 이럴 수가! 우리의 공격이 소용없다니!
이런 총공격에도 끄떡없는 걸 보니 저 등껍질은 태양의 날개로도 뚫을 수 없을 거야. 녀석의 약점을 찾아볼게. 분석 결과 저 녀석은 등은 강하지만 가슴이 약해.
좋아, 빠른 속도로 녀석을 교란시키고 빈틈을 만들어 공격한다! 좋았어!
<laughs> 이 정도로는 어림없지.
받아라! 강철의 날개 발사!
두고 보자, 미니특공대. 다음엔 이렇게 끝나지 않을 거다.
미니특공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선 용기를 내서 행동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앞으로는 우리 거북이들도 용기를 잃지 않을 거예요.